자, 그림에 있는 거는 만능 기판 혹은 breadboard 혹은 빵판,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. 요거는 회로를 구성을 할 때 간편하게 납땜 같은 거 하지 않고 빠르게 회로를 구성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요겁니다. 요 선을 따라서 요 같은 줄에 있는 것끼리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, 이런 거죠. 여기 또 여기 요 줄을 따라서 요 5개의 핀이 한데 연결되어 있는 거다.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반면에 요거는 요 세로로 나 있는 거는 요렇게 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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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를 알고 있으면은 그러면 뭐 회로를 구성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. 자, 예를 들면 저항 3개를 직렬 연결을 하려고 그럴 때 지금 요 핀과 요 핀이 같은 줄에 놓여 있기 때문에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. 또 여기 요 핀과 요 핀이 같은 줄에 있기 때문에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요거는 요 세 개의 저항, 여기 빨강색 있죠? 빨강색은 1kΩ이고요. 주황색이 들어간 게 10kΩ, 노란색이 100kΩ에 해당하겠습니다. 요 세 개의 저항을 이렇게 직렬로 연결을 했고요. 만약에 이거를 병렬로 연결하고 싶다, 빵판을 이용해서 병렬로 연결하고 싶다 하면은 이와 같이 요 한 줄에 세 개가 다 연결이 되죠. 이렇게 세 개가 다 연결이 됐고, 또 여기 한 줄에 세 개의 핀이 다 연결이 되는 이런 형태로 연결이 되면은 병렬로 연결을 한 셈입니다. 그렇게 해서 직렬 연결 또는 병렬 연결을 하고 저항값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저항값을 측정하기 위해서 요 테스터를 이용을 했고요. 테스터에 빨강색, 검정색 두 개의 probe를 악어 집게를 연결해서 악어 집게로 한쪽 끝, 또 한쪽 끝은 또 다른 악어 집게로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저항값을 읽을 수 있습니다.